아 미래 없다 이거. 성원이 형이 뒤에 뒤에. 아, 성원이 형 열심히 하는데 자기가 포기했어. 아,
그냥 형이 맨날 죽는다. 수비 안 하고.
네?
수비 안 하고 죽는다.
형! 나이스! 나이스 가자!
야.
넓게 넓게. 박스 박스 박스! 박스!
야, 좋다.
형, 똑같은 것만 할게.
샷! 나이스.
막아줘야 돼, 막아줘야 돼, 막아줘야 돼! 막아줘야 돼! 그렇지!
야, 페인트 좋았다.
가벼우니까 하는 거야.
<laughs>
형도 저렇게 하지만 형 바로 떠서 안 지켜. 패스, 야, 밑에 안 들어와, 공이.
아, 밑으로 공이 안 들어온다고요?
아니, 나한테 공이 안 온다고.
아.
밑에 들어왔을 때 안 들어오니까 할 게 없어.
그렇지! Good shot! 에이, 온다, 온다!
근데 저희 팀에 엔트리 패스를 줄 만한 사람이 없긴 해요. 은석이 형이 쉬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밑으로 가는 거야. 밑에 자꾸 그래서. 니네가 자꾸 몰리니까 내가 밑으로 가는 거야. 형은 앞에 있어도 할 수 있다. <laughs> 오늘 가드다.
형 일로 줘요, 안 돼, 안 돼!
어, good!
야, 패스 죽였다.
정환이 형, 천천히, 천천히! 나 수비 하나 해야 돼. 무조건 해야 돼, 수비. 무조건 해야 돼.
파울인데. 연결 동작.
영렬아, 네가 중요해.
오, 역시 영렬이 형이다.
아, 영렬아, 네가 중요했어. 네가 중요해.
쟤는 자유투 웃기질 않아.
아, 자유투 진짜 씨. 연습할 땐 잘 들어가는데.
Good shot!
와.
잘 맞았다. 나이스, 나이스.
클래스 있는 스텝이었다.
공이 잘 들어가서.
네?
공이 잘 들어가서 그렇다고. 들어갈 때, 딱 들어갈 때 보고 잘하고.
오! 별다른 접촉은 없어 보였는데? 5초.
잠깐 멈춰.
영상 끊어요? 그냥 해도 되겠죠? 영상은?
우지 마. 어? 우지는 마.
<laughs> 상일이 형.
오, 상일이 공 뺏으러 왔다. 아, 주세요. 마음이 급해.
<laughs> 영상이 찍혔어. <laughs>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야! 역시 영렬이가 중요했어. 영렬이가. Good shot.
넓잖아, 여기 넓잖아, 여기 안 보여?
정한이 형의 스틸. 정한이 형 3, 아, 2점인가?
야, 너 3점이나 던져. 치고 들어오지 말고. 왜 자꾸 치고 들어와? 그렇지! 나이스 블락! 나이스 블락! 아이고, 이런 거 주면 안 돼! 정해, 천천히! 안 붙으면 주지 마! 형이 주지, 형이 주지!
어.
앞에 한 명, 앞에 한 명, 앞에 한 명. 아, 그렇지. 우리 쉬는 거 너무 많이 지쳤어. 아, 까비.
영역에 옷을 치면. 해결해, 해결해.
오우, 발 접지를 뻔했다.
한수야, 네가 두 개인가 해야 돼.
다른 팀 주장이 저기다 얘기를.
저봐, 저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여기까지.
수비하자, 빨리 뒤에 가자.
아쉬비, 아쉬비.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어, 좋았다.
아우, 아깝다.
어.
멋진 풀업 점퍼였다. 아닌가? 그냥 catch and shot이었나?
천천히, 천천히. 하나 갑시다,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찬스! 박스! 박스! 제발 박스!
제발 박스. 1대1?
천천히, 천천히. 반대 붙어, 반대! 제발! 제발! 아우. 만들어서, 만들어서.
블락! 이게 block이야? <laughs> 이게 block이야?
너 점점 이상해져. 야.
<laughs> 아, 저 요즘에 그거 뭐지? 그 뭉쳐야 찬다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아, 허재 진짜. <laughs> 이게 block이야?
많이 똑똑한데 시간 젠세이를 이렇게 하다니.
시간 흘려도 되는데?
그렇지!
야, 르브론이다, 르브론.
못 넣어도 돼. 시간 다 써. 못 넣어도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시간 안 쓰고 넣어버렸어.
한 점만 시작해 이제.
그렇지.
수비하지 말라는 거지. 아저씨 아니야, 아저씨. 동영이 이러고 있었는데.
됐어, 됐어.
네?
몸이
땀이 개 붙어있어 거기.
<laughs> 레드팀의 큰 그림. <laughs>
공격을 왜 하는 거야?
한번 레드팀 큰 그림. <laughs> 다 같이 못 넣자. 아, 나 미쳤나봐. 아이고. 마지막에 찍었다 그래도. 버저비터.